저는 사실 침례를 한번 받은 적이 있습니다. 네, 초등학교 오 학년 때인가 육 학년 때 침례 한번 받았었는데 오늘에서야 다시 이제 진정한 의미의 침례를 받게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저는 어머니께서 저를 가지셨을 때부터 교회를 다니셨고, 그래서 저 엄마 태종에서부터 교회를 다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울산에서 울산 성침례교회 다니다가 열한 살에 김해로 이사를 오면서 그 창원하늘교회에 처음으로 왔는데, 열한 살 때 왔는데 지금 제가 서른한 살이니까 이십 년이 됐어요. 네, 이십 년이 됐어요. 물론 이십 년을 쭉 교회를 다닌 건 아니고요. 음. 어, 초등학교 오 학년인가 육 학년, 기억도 안 나네요. 그, 그때 침례를 받고 뭐 에스더 누나랑 뭐 주희 누나 이렇게
또 학창 시절을 교회에서 완전 다 보냈어요. 교회, 학교 마치고 오면 교회에서 뭐 같이 놀고 밥 먹고 또 찬양팀 연습하면서 또 나름 찬양 인도까지 했던 사람입니다, 제가. 네. <laughs> 그때는 진짜 뭐 아무것도 모르고, 그때는 믿는다고 믿고 찬양 인도도 하고 했지만 지금 생각해 보니까 아무것도 몰랐어요. 네, 진짜 아무것도 몰랐고 그냥 목사님이 믿으십니까 하니까 네, 믿습니다 하고 그렇게 하던 사람이었어요. 네. 그렇게 믿음 없이 믿음 생활 하다가 음, 대학교를 부산으로 가면서 이제 교회랑 완전 멀어졌죠. 제가
부산에서 혼자 살면서 정말 악독하게 살았던 것 같아요. 대학교 가면서부터 이제 술 담배 배우고 게임에 빠져 살고 학업 뭐 아무것도 없고 그냥 학교는 진짜 출석만 하고 뭐 피씨방 달려가서 게임하고 친구들이랑 술 먹고 술 피고 그렇게 살다가 스물한 살에 군대를 가고 스물세 살 저 전역식 날 저희 아버지 장례식을 했어요. 예. 그래서 저는 마지막 휴가를 나와서 부대 복귀 안 하고 밖에서 전역을 한 사람입니다. 제가 저희 아버지를 정말 많이 존경하고 좋아했어요. 근데 아버지 이제 중국에 주재원 나가서 일하시다가 좀 사고가 있어서 돌아가시게 됐는데, 그거를 계기로 제가 정말 하나님을 원망을 진짜 많이 했어요. 생각해보면은 웃기죠. 그 살면서 하나님 찾지도 않고 잘 될 때는 내가 잘나서 잘 됐다 이러다가 무슨 일 있으니까 그냥 바로 하나님부터 원망하는 거예요. 어, 엄마가 교회를 그렇게 열심히 다니고 기도 열심히 하고 아빠도 뭐 나쁜 짓 안 하고 정말 그냥 열심히 일한 것 뿐인데 그렇게 보내시냐, 네가 그것도 하나님이냐, 난 그런 식이면은 앞으로 있는 최선을 다해서 너를 부정하겠다, 어, 이러고 정말 음, 여러분 상상 이상으로 악독하게 살았습니다. 네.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 하나님부터 원망하고 보는 모습이 정말 죄인이었어요. 네. 그렇게 이제 또 악독하게 살다가 스물여섯 살에 창원으로 다시 돌아오고, 준수가 그때 아테닝에서 일하고 있었는데 준수한테 이제 받을 물건이 있어서 교회를, 아, 그 아테닝 센터를 왔습니다. 네, 그래서 원장님이 저를 보시고, 안 그래도 너 일 안 하고 있다는 소리 들었는데 운전병 출신으로 나왔으니까 운전도 하면서 같이 일해보지 않겠냐. 그래서 네, 알겠습니다 하고 일을 했는데, 그때 일하기로 하면서 약속을 한 가지를 했었어요. 교회에 나오기로. <laughs> 교회에 나오기로 약속을 하고 일을 하기로 했는데 한 삼 주 교회 나갔습니다. 네, 나갔어요. 나갔는데 분명 제가 했던 약속은 그냥 교회 나오기였는데, 그 교회 오전 예배 끝나고 점심을 먹으러 가는데 사모님이 저를 딱 붙드시더라고요. 말씀을 성경 공부해야 된다. 나 좀 잠깐 보자. 잠깐 보는 줄 알았죠. 한, 시, 한 시간 넘게 아, 참 힘들었습니다. 진짜로. 진짜 힘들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한 삼 주 성경 공부를 하니까 이제 못 견디겠는 거예요, 제가. 나 약속한 거 교회 나오기였지 성경 공부하기로 한 적 없다. 나 교회 안 나간다. 그러고 삼 주 딱 다니고 안 나갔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원장님께 진짜 감사한 일이죠. 저 아무 경력도 없고 그냥 교회 나오기로 딱 한 가지 약속하고 아테닝 일하기로 했는데 그걸 삼 주 만에 그냥 어기고 그랬는데도 저를 계속 써주시고 저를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셨죠. 그렇게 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가지고 이십오 년 오월 십육일 스승의 날 다음 날이죠. 어떤 일련의 사건이 있었는데 제가 그 사건으로 인해서 어, 내 인생 이제 끝이다. 나 이제 아무것도 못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오전에 사건이 있고 생각을 하면서 쭉 처져 있는데 문득 에스더 누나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열두 시에 점심시간 되면 전화를 해도 되겠냐. 전화해도 된다 해서 전화를 해서 이런 이런 일이 있었고 나 이제 힘들어서 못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때 에스더 누나가 했던 말이 그 일을 허락하신 것도 하나님이다. 지금이 기회다. 네 입으로 시인하고 고백해라. 이렇게 딱 말을 하는데, 제가 지금까지 그렇게 거부해왔던 거 다 없고 그냥 제가 고백하게 된 거예요. 내가 죄인입니다. 정말 죄인입니다. 앞으로 죄 짓고 살고 싶지 않습니다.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라고 기도를 하게 하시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또 원장님이랑 전화를 하는데 원장님 입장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사건이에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사건이고 당장 내쳐야 되는 그런 사람인데 제가 그냥 위로, 위로해 주시고 같이 기도해 주시더라고요. 정말 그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이제 매일 기도하고 사모님이랑 성경 공부하면서 정말 다시 한번 정확하게 배웠던 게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흘 만에 살아나셨습니다. 확실한 사실임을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와 함께 제 옛사람은 같이 못 박혀 죽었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인으로 들어오셨음을 정말 확신하고 믿습니다. 다시 한번 정말 오늘 진정한 의미의 침례를 받음으로써 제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고 다시 살아나서 영생을 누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고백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